어, 이거 너무 좋은 질문인데요?
어, 그러네요. 음, 두 개 다 답은 아니고요.
저는 그 말이 너무 좋아요, 선생님.
근데 그냥 그렇게 막연히 생각하시면 안 되고, 터무니없다라는 것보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선생님, 그리고 상상공장 공장장, 이거 공장장.
예. 상상 공장장.
자, 경희화공 삼 점 팔 입사 후 포부와 향후 계획에 대해서 작성하는 자소서 문항은 최종 목표처럼 크게 하는 것과 신입사원 입사에서, 어, 이거 너무 좋은 질문인데요?
예. 어, 그러네요.
네, 입사 포부, 향후 계획은 소소하게 하는 게 좋나요?
예.
아니면 크게 하는 게 좋나요?
음, 두 개 다 답은 아니고요. 예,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이런 거예요. 그 어차피 에세이 일 번에 대한 질문이잖아요. 삼성 자소서.
네.
그러면 일단 지원 동기 쓰시고 그 다음에 포부를 쓰는데, 음, 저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에, 어느 직무의 엔지니어로 지금 입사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럼 만약에 내가 A 기술의 엔지니어로 입사를 지원했다라 그러면 엔지니어, 엔지니어로서 입사한 후에 이십 년 후에 나의 목표가 뭔지, 그 직무의 엔지니어로서 이십 년 후의 목표가 뭔지를 한번 생각해 주면 좋겠어요.
음. 엔지니어로서 이십 년 후에 나의 목표가 뭔지? 어, 네네네.
그러면 조금 구체적인 목표가 나올 거고요.
네.
그죠? 그걸 일단은 어, 잡아둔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럼 이십 년에, 이십 년 돼서 내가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일을 하겠다?
음.
중기적으로는 어떻게 일을 하겠다? 장기적으로는 어떻게 일을 해서 최종 이십 년에 그 목표를 달성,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좋죠. 그래야 좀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하고, 예, 이런 목표가 보여질 수 있는 거죠.
음.
예, 저는 그렇게 권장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네네네. 오히려, 어, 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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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큰 것도 필요하고 소소한 것도 필요한데 그게 하나의 그 연결고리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네. 음.
연결고리가 결국은 엔지니어로서 이십 년 후의 목표가 뭔지.
저는 그 말이 너무 좋아요.
예.
엔지니어로서.
예, 예. 그게 중요한 거죠.
엔지니어로서, 엔지니어 될 사람들이니까 엔지니어로서 뭐가 된다에 대해서 스스로가 얘기하는 거는 너무 중요한 얘기 같아요.
예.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제가 그거 말씀을 드리는 게 에세이 일 번의 주제가 그거잖아요. 지원 동기와 회사에서의 꿈을 얘기해 달라 그랬잖아요.
음.
근데 그냥 그렇게 막연히 생각하시면 안 되고, 내가 엔지니어니까 엔지니어로 포-, 좁히고 거기서 또 좁혀야 되는 거죠.
네.
내가 어떤 직무를 지원했는지. 그 직무의 엔지니어로서 이십 년의 목표를 생각하시면, 예, 아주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것들이 나올 수 있죠.
음. 네. 너무 좋다, 이 말씀이시죠.
포부에. 예, 예, 예.
네. 여러분들 입사 포부와 향후 계획에 대한 작수, 작성을 할 때 자서문항은 최종 목표하고 신입사원 입장에 어떻게 이게 크게 할 거냐 작게 할 거냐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엔지니어로서의 그거를 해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면접관 입장에서 이십 년 후 목표가 터무니없어 보여도 연관성만 잘 만들면 된다는 얘기인가요, 선생님?
터무니없다라는 것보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엔지니어로 줄이고 거기서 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게 내가 지원한 직무잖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공정기술 지원했다 그러면 공정기술 엔지니어로서 내가 이십 년 후에 뭘 할 건지 그 답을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롤을 잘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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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게 굳이 그런 거지.
예.
그러니까 그, 그게 터무니없어 보일 수가 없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쵸.
엔지니어로서 당연히 가야 될 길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갑자기 당신은 엔지니어로서 저는, 어, 과학기술부 장관이 되겠습니다.
어, 어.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선생님?
아니, 그거보다 이런 거, 아, 예를 들면, 이, 이렇게, 아니, 많이 하는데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laughs> 네. 그런 터무니없겠지.
나는 반도체의 최고 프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요.
너무 구체성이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 아, 상상공장 공장장. 나중에 꼭 공장장이 되시길 바라면서.
<laughs> 예.